안녕하세요 여러분. 롯데 자이언츠 전반기 3위 성과의 숨은 영웅들. 핵심 선수들의 헌신적 활약. 롯데가 올 시즌 3위로 전반기를 마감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타선과 투수진에서 변함없이 팀을 이끌어온 핵심 선수들의 활약이 있었다. 이들의 노력과 헌신 없이는 현재의 성과를 이루기 어려웠을 것이다. 공격에서는 주장 전준우와 외국인 타자 레이예스가, 마운드에서는 마무리 김원중과 새선맨 최준용이 팀의 핵심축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특히 시즌 초반 불안정했던 팀 분위기 속에서도 이들은 흔들림 없는 플레이로 동료들에게 신뢰감을 주며 팀을 안정시켰다. 전준우의 꾸준한 성장과 리더십. 전준우와 레이예스는 시즌 개막 초기에는 눈에 띄는 활약을 보이지 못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타격 성적이 꾸준히 상승하며 롯데 타선의 든든한 지주가 되었다. 이 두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면 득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고, 김태형 감독 역시 전반기 막판 이들 덕분에 팀이 버틸 수 있었다고 평가할 정도였다. 전준우의 월별 타격 성적을 살펴보면 성장세가 뚜렷하다. 4월 타율 0.284에서 시작해 5월 0.303, 6월 0.32로 꾸준히 향상되는 모습을 보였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시즌 중 지속적인 자기관리와 기술 향상을 위한 노력의 결과였다. 팀 동료들은 전준우가 경기 후에도 개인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 모습을 보며 주장으로서의 진면목을 느꼈다고 전했다. 전반기를 마치며 전준우는 주장직을 맡고 있는데 부상자가 발생한 것이 아쉽다. 특히 올해는 좋은 팀 분위기 속에서 선수들이 다쳐 더욱 안타까웠다 고 소감을 밝혔다. 이러한 발언에서 팀을 향한 그의 깊은 애정과 책임감을 엿볼 수 있다. 지난달 통산 2000안타를 기록한 베테랑 전준우에게는 아직 채워지지 않은 꿈이 있다. 포스트 시즌 경험은 있지만 우승 반지는 아직 손에 넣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올해에 대한 간절함이 남다르다. 하지만 전준우의 관심사는 오로지 팀에 집중되어 있다. 그는 개인 성적이 팀 성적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면 의미가 있겠지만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팀 성적이 우선이라며 팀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고 후반기에는 부상으로 빠진 선수들도 돌아올 예정이다. 현재의 좋은 면들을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간다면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말했다. 레이예스의 놀라운 일관성. 레이예스는 롯데를 넘어 KBO리그 전체에서 일관성의 대명사로 통한다.
전반기 동안 한 경기도 결장하지 않고 359타수에서 122안타를 기록해 타율 0.340을 달성했다. 이는 KBO리그 최고 타율이자 최다 안타 기록이다. 안타 개수 면에서는 공동 2위인 한화 문현빈 102개과 20개나 차이가 난다. 이는 압도적인 수치로 레이예스의 타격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준다. 현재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작년 자신의 기록인 202안타를 무난히 경신할 것으로 전망된다. 레이예스의 타격 스타일은 꾸준함에 있다. 화려한 홈런보다는 안정적인 안타로 출루율을 높이며 팀의 공격을 살려나가는 것이 그의 장점이다. 특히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은 팀 동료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다. 코치진은 레이예스가 있기 때문에 타선 구성이 한결 수월해진다고 평가했다. 마운드의 기둥, 김원중의 변신. 선발 투수진의 불안정함으로 롯데 마운드는 예년보다 더 큰 위기에 직면했다. 이런 상황에서 마무리 김원중과 새 선맨 최준용이 흔들리는 마운드를 안정시킨 1등 공신이 되었다. 정철원과 함께 롯데 필승조를 구성한 이들은 팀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했다. 김원중은 작년 FA 자격을 취득했음에도 다른 팀을 고려하지 않고 롯데에 잔류했다. 이는 팀에 대한 애착과 부산 지역에 대한 애정이 크게 작용했다. 시즌 개막을 앞두고는 기대보다 걱정이 앞섰다. 올 시즌 새로 도입된 피치클록 때문이었다. 기존의 김원중은 글러브에서 공을 꺼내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기 때문에 피치클록으로 인해 투구 리듬이 깨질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됐다. 하지만 김원중은 시즌 시작과 함께 이런 우려를 완전히 불식시켰다. 투구 루틴을 대폭 간소화하면서 오히려 성적이 크게 향상됐다. 올해 24세이브의 평균 자책점 1.64, WHIP 1.28을 기록하고 있다. 세이브 하나만 더 추가하면 작년 기록과 동일해지며 평균 자책점은 지난 시즌보다 2점 가까이 낮아졌다. 벌써 커리어 최고 시즌에 대한 기대가 나오는 이유다. 특히 전반기 마지막 두산과의 3연전에서 어깨 컨디션 난조로 등판하지 못했을 때 롯데 마운드가 크게 요동쳤는데 이를 통해 김원중이 팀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선수들과 팬들이 다시 한번 실감했다. 김원중의 부재는 곧 팀 전체의 불안으로 이어졌고 이는 그의 존재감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사례였다. 최준용의 극적인 복귀. 롯데는 정철원 김원중 연결고리라는 승리 공식을 찾아냈다. 다만 선발 투수가 교체된 후 필승조가 등판하기 전까지 승부를 지켜줄 투수가 부족했다. 김태형 감독은 필승조 투입 전에 너무 많은 실점을 허용해 승리를 놓치거나 점수차가 좁혀지는 상황을 아쉬워했다.
김 감독이 딱 한 명만 더 있으면 되는데 라고 자주 언급했던 그 한 명이 바로 최준용이었다. 최준용은 작년 8월 어깨 관절 수술을 받은 후 스프링캠프에서 팔꿈치 부상까지 당해 재활에 시간을 보냈다. 선수 생활에서 가장 힘든 시기였다. 동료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혼자 재활에 매달려야 했던 그의 심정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다. 재활을 마치고 지난 5월 1군에 복귀했을 때 선발진 부진으로 피로도가 극에 달했던 불펜진에게는 단비 같은 존재였다. 복귀 후 최준용은 150km를 넘나드는 강속구와 빠른 투구 템포로 상대 타자들을 제압했다. 부상 이전보다 더욱 정교해진 제구력과 향상된 멘탈은 그를 한층 더 완성된 투수로 만들었다. 최준용, 정철원, 김원중으로 이어지는 완벽한 필승조 라인업도 완성됐다. 최준용은 팀 합류 후 일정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코치진과 지속적으로 상의하며 노력하고 있다. 2군에서 준비했던 과정들이 좋은 성과로 나타나고 있다며 후반기에도 맡은 역할에 충실하며 좋은 모습을 선보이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후반기를 위한 재충전. 전준우, 레이예스, 김원중, 최준용은 전반기 롯데의 중심축을 단단히 지켜왔다. 그만큼 누적된 피로도 상당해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상태다. 지난 11일부터 올스타 브레이크가 시작되어 오는 17일 후반기 개막 전까지 이들 네 선수는 휴식과 훈련을 병행하며 재충전 시간을 갖는다. 코치진은 이들의 컨디션 관리에 특별한 신경을 쓰고 있다. 전반기 동안 쌓인 피로를 해소하면서도 경기 감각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이 목표다. 후반기에도 이들은 팀의 핵심 선수로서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으로 예상된다. 롯데의 전반기 3위 성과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4명의 핵심 선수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후반기에도 이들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롯데는 더 높은 순위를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